자, 이번에 어, 버프 먹은 쿠키들도 있죠. 여기 이제 공지사항을 보면은 슈크림맛 쿠키, 슈크림맛 쿠키가 이번에 버프 먹었고, 팝핑 캔디맛 쿠키랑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도 버프를 먹었어요. 어, 팝핑 캔디랑 이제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는 스킨까지 나왔고, 그 슈크림맛 쿠키도 스킨은 나왔는데 지금 당장은 뽑을 수가 없는 스킨이거든요. 별무리 이끄는 슈크림맛 쿠키라고 해서 어, 요 스킨이 나와가지고 버프를 먹은 것 같습니다.
아하!
어, 아무튼 이제 버프 먹은 쿠키들도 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스킨 뽑기 한번 가야겠죠? 근데 요거는 이거 픽업 스킨인데, 픽업 스킨이 요거는 둘 다 슈퍼 에픽이 아니라 그냥 에픽 등급의 스킨이기 때문에 금방 뽑지 않을까 싶긴 해요. 알겠죠?
잠시 후.
뿅! 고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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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롬. 여기서 드디어! 야, 잘 나오네. 스킨 좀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은데, 그쵸? 아무튼 슈퍼아이돌의 시상식 룩 팝핑 캔디 쿠키 획득하면서, 자, 오늘 스킨 몇, 몇 컷이지? 한 사 트 했나? 사 트? 사 트 맞나요? 오 트인가 사 트 했죠. 아무튼 되게 쉽게 두 개 다 얻게 됐네요. 아, 여기 무난하지 않... 아, 절구는 좀 애매한가? 그냥 좀 빨리빨리 발동하는 걸로 가자. 자, 요 세팅으로 한번 좀 연습해볼게요. 꽈배기 나무 숲에서 일단. 뭐야. 자, 가도록 할게요. 빰빰빰빠밤. 그러게요. 헤어스타일은 바뀌었는데 어, 버튼에서는 좀 그대로네요. 헤어스타일도, 헤어스타일 좀 바뀌긴 했구나. 어, 잠깐만. 어, 나 이거 안 눌러졌나요? 아, 잠깐만. 다시, 다시. <laughs> 죄송합니다. 아, 얘 오랜만에 하니까 좀 적응이 안 되네. 능력이 길긴 하다, 확실히 얘가. 빰빰빰빰빰. 저거 리더 바나나 바닐라 쿠키 헤어스타일 무슨 일이냐고? 그니까 그냥 머리가 그냥 붙었는데? 떡졌나? 자, 아무튼 아, 왜, 아, 점프가 왜 클릭, 아니, 뭔가 이상, 어? 어, 점프가 안 눌러지는데? 뭔가 그 반응이 내가 누르고 한 일 초에서 이 초 있다가 점프가 눌러지는데? 뭐죠? 어, 지금 되네. 아, 뭐야 방금. 뭔가 좀, 어? 아, 일단 이백오십만 점, 아, 미안합니다. 아, 나 왜 이렇게 어색하지 지금 뭔가? 어, 뭔가 좀 이상한데? 진짜? 죄송합니다. 일단 어, 육천이백만 점 나왔네, 첫 변신은. 일단은 여기 먹, 이 부분 먹게, 아! 아! <laughs> 일단 한번 해보자. 어느 정도인지. 대문이 없어도 변신이 되나? 일단은 막변은 되거든요, 여러분들. 뭐지? 빰빰빰빠밤. 여기 끝에 있는 대물약을 한 번 더 먹고 변신 한 번 더 하나? 대물약 먹고 이러고 한 번 더 변신할까요? 잠깐, 이거 알았다. 붉은 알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요? 붉은 알 필요할 것 같은데? 아, 막변 어림도 없겠다. 발악도 못하는 곳이고.
어림도 없고 삼 점수 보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여기는? 점수 보물 무난한 거 뭐 있죠? 요거랑 그냥 이렇게 갈까? 요, 요게 좀 무난한가? 요걸로 한번 가, 가볼게요. 삼 점, 삼 점수로 가야 될 것 같아 얘는. 빰빰빰 빠바밤. 저게 막변이잖아. 여기서 이제 막변 한 번 더는 좀 힘든 것 같고. 아이고 아이고. 선달 너무 약한데 그래도? 잘 나와봤자 삼억 오천 육천 사이일 것 같죠? 일단 패스. 자, 요것도 한번 여기서 일단 한번 달려보자. 가볍게 가봅시다. 핑, 핑, 파, 핑. 이거 똑같은데 얘도 능력은? 능력은 똑같죠 이거? 어, 능력 뭐 따로 뭐 바뀐 건 없는 것 같은데? 자동차가 바뀌었으려나? 뭐가 바뀐지 모르겠지만 일단 삼 점수 보물로 얘도 한번 좀 가보도록 할게요. 지도? 이거 지도 한번 줘볼게. 지도 주면은 막변 될 것 같은데 근데 막변하고 대물량 먹겠는데? 아 근데 이거 아 지도로 일단 가볼게. 지도. 아 붉은 알. 음 그냥 막변 되네. 지도 체력으로는 좀 애매할 수 있겠다 이 정도면은. 여기서 차는 한 번도 못할 것 같은데? 이 콩, 콩은 어떨까 여러분들? 콩? 콩은 어떨까? 일단은 삼억 구천이백만 점? 콩 정도는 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콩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콩 막변 될 것 같아 이거. 일단은 젤리를 좀 많이 뱉는 애들 요걸로 갈까? 콩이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잠깐만, 나 아까 안 했죠? 어, 파핑에, 아 미안합니다. 아, 엔진이 좋은 것 같아. 감, 죄송합니다. 어, 파핑 때 하고 내가 이걸 안 한 것 같은데? 어, 그냥 엔진 끼는 게 좋을 듯? 그냥 어차피 이거 대물량 낭비하게 되거든? 그냥 엔진 끼는 게 좋을 듯? 아, 네, 파핑 때 했구나. 파핑 때 막 별짓 다 했고. 아, 죄송합니다 진짜. 어, 착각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핑 파핑 파 파 파핑. 이거 낙사도 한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쵸? 아이고 발악도 못했다. 사억 사백만. 오, 이게 점수는 더 좋네. 일단 사억 점, 선달만 사억 점 이상 나오면은 괜찮은 쿠키거든요. 어, 요거 합격. 음, 일단 좋은 것 같아 얘는. 슈크림도 한번 볼까? 자, 마지막 슈크림. 슈크림은 아직 요거 스킨을 못 얻었습니다. 어, 지금 못 얻어가지고 요대로 달려볼게요. 어, 일단 얘 첫 변에 한 삼천육백만 점 정도가 되네요. 얘는 그거 하면 되나? 약간 시공이나 막 그런 것도 좀 괜찮을라나? 시공이나 막 카펫 같은 거 좀 안 맞을라나? 일단 뭐 그냥 가볍게 점수 보물로만 좀 달려볼게요. 오, 이게 딱 막변도 하네.
선달 삼팔팔? 이거, 이게 얘는 보물을 좀 바꿔 끼면은 좋을 것 같은데? 그쵸? 이 정도면 괜찮은데 이거 보물 카펫이랑 이런 거 좀 껴볼까요, 여러분들? 괜찮은 것 같은데? 부메랑? 사과풍선? 사과풍선보다 난 부메랑이 더 좋아 보이긴 한데? 요거 한 번만 다시 해보죠. 카페 타이밍 좀 맞을라나? 카페 타이밍 맞을 것 같아. 다음 발사 그거 아니야? 아니네. 아이씨, 아쉽다. 이번에 겹쳐지나?
Nope.
카펫이랑 좀 많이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요렇게 한번 해봅시다. 얘는 뭔가 점수 좀 잘 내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보물로. 어, 여기 점수가 더 낮은 것 같기도 한데, 여기 점수가 더 낮다. 요즘 보물 뭐가 좋냐 여러분들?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요, 요거 낄까 그냥 이렇게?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 지, 죄송. 어, 이제 점수가 육억은 넘을 것 같은데? 점수 보물 이거 바꾼, 바꾼 것만 해도 육억 육백만 점? 이거 좀만 잘하면은 한 육억 천까지 나올 것 같은데. 음... 보물 쿨타임도 좀 애매했죠. 그럼 일단 세 마리 Cookie 다 해봤는데 이어달리기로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요것도 궁금했죠 여러분들? 자, 여기서 한번 해보죠. 사억 구천이백만 점 시작. 진짜 선달 점수 넘사긴 하다. 다른 애들 하다가 수국 다시 하, 수련 다시 하니까. 자, 백 년. 고낙 좀 애매하죠? 고낙을 할까? 고낙 안 할게요. 아, 체력 좀 애매하다, 그쵸? 게이지랑 보니까. 어, 고낙 안, 안 하는 게 맞다. 자, 일단 이렇게 막변. 와, 점수가 진짜 그냥 다르네, 확실히. 와, 이거 내가 고낙하고 했으면 진짜 육 점 사 나오겠네? 부메랑 타임 다 맞추고 하면은 육 점 사는 나올 것 같은데? 확실히 백 년 다르네요. 음. 자, 일단은 뭐 선달 점수 아까랑 비슷하네, 그치? 요대로 그냥 똑같이 달려볼게요, 일단은. 어, 근데 여기 부릉부릉 구간 좋은데? 이게 막변이잖아. 음, 낙사 한번 하고 막변할 수 있겠는데 점수는 되게 안 좋아 보이죠? 음, 대물량 하나 먹나 너무 변신된 것도 아니고 그냥 그 타이밍 자체가 안 좋다. 육억 점, 육억 점도 안 나오고. 어, 얘는 보류. 점수 아까보다 한 백만 점이 낫네요. 일단 뭐 백만 점 더 해도 될 듯? 돈? 야, 근데 이거 막변 딱 하네? 어, 저거 못 맞다. 야, 근데 얘도 점수 괜찮은데? 어, 얘도 점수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빌드 좀 잘 맞추고 하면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히.
음, 일단은 정리 한번 들어갑시다. 자, 결론. 슈크림 선달 이 tier, 이달 일 tier, 샤이닝 글리터 선달 이 tier 느낌이에요. 솔직히 이달 어, 한 사 tier 줄게. 그냥 그냥 뭐 버프 먹었으니까. 어, 얘는 선달 삼 tier, 이달 일 tier. 물론 이제 빡세게 좀 build가 생기면은 다를 수가 있다는 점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내가 내린 결론은 한 요 정도 느낌인 것 같아. 요거는 나중에 한 번 더 좀 제대로 된 build로 좀 달려보도록 합시다. 알죠? 얘네 세 마리는. 오케이?